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1년 수능 특강 영어죠. 4강의 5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첫 번째 문장부터 보죠. An educational institution, 교육기관이죠. That I have been associated with 끊어주고 여기가 동사. 자, 끊는 연습 반드시 하셔야 되고 be associated with는 뭐뭐와 연관 있다라는 뜻인데 이게 연관 있다라는 뜻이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근데 사람이 주어죠. 사람이 주어고 연관 있는 기관이니까 내가 일했었던 아니면 내가 좀 관계가 있는 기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내가 좀 관련 있는 기관이 교육기관이 최근에 went through a particularly traumatic time이에요. traumatic이라고 하는 것은 트라우마, 그죠? 힘든 시기를 특히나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 go through는 겪다라는 뜻이죠. 자, 언제요? When the credibility of the administration, credibility는 신뢰, 신용 이런 뜻이고요. administration은 경영 정도, 여기서는 경영부, 행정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행정부, 경영부의 신뢰성이 was questioned예요. 이게 question이라는 단어는 의문을 제기하다 이런 뜻이가 동사로 쓰이면 그러니까 의문이 생겼다는 거죠. By the faculty and staff. faculty나 staff는 그냥 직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직원에 의해서 경영진의 신뢰도가 조금 의문이 생겼을 때 그때 이 기관이 상당히 힘든 시기를 겪었다 이런 얘기죠. 당연하죠. 그렇죠? 경영진을 못 믿으면 힘들죠. 그렇죠? 당연한 얘기고요. 자, 그다음 아직까지는 이제 무슨 말인지 이야기를 흘러가겠죠. 다양한 조직의 컨설턴트들이 인터뷰를 당했다. 즉 인터뷰를 했다. To facilitate 단어 모르면 알아두시고요. 좀 더 그 facilitate는 용이하게 만들다, 조금 더 쉽게 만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healing process는 이 치유 과정, 그러니까 지금 신뢰성에 의문이 생겼으니까 이것을 치유하는 과정을 좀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인터뷰되었다 이러죠. 얘는 약간 스토리텔링과 비슷하기 때문에 아, 더 읽어야 돼요, 여러분. 아직 몰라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도 아세요? 아직 몰라요. 그죠? 대부분의 컨설턴트들은 말했다. 뭐에 대해서 말했죠? Making the necessary structural changes. 그러니까 꼭 필요한 구조적인 변화를 만드는 거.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뭔가를 바꿔야 된다. The culture of trust. 신뢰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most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조금 의심해 봐야 돼요. most는 보통은 그랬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건 약간 일반론에 해당할 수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물론 이게 주제가 될 수도 있지만 아닐 가능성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necessary structure change가 이 컨설턴트들이 하는 말인데 이거는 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좀 더 읽어봐야 돼요.
자, 이 기관은 마침내 고용했습니다. 어떤 컨설턴트를. 어떤 컨설턴트냐면, 자, whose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앞에 선행사 A가 있고 whose가 있고 뒤에 B가 명사가 나올 거고 그다음에 동사가 나올 거예요. 이 형태를 기억하세요. A의 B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A의, 그러니까 해석을 그 앞에서 멈추고 그 다음에 A의 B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 보세요. 지금 컨설턴트가 A, 그 다음에 attitude가 B예요. 오케이, 한번 연습해 보시고 한번 해보죠. 이 기관은 마침내 고용했다, 컨설턴트를. 근데 이 컨설턴트의 태도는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이. 이 컨설턴트의 태도는 뭐였냐 하면 조직적인 구조는요 has nothing to, 자, 이제 반대가 되죠. 봐봐요, 여러분. 아까 대부분의 컨설턴트들은 뭘 얘기했다? necessary structure change를 말했는데 자, 이 사람은요, 마지막에 고용한 이 사람은 뭐 했다는 거죠? 이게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반대로 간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글은요, 이 대부분의 컨설턴트의 주장 들어갈까요? 아니면 마지막에 고용한 이 사람으로 갈까요? 당연히 후자가 되겠죠. 오케이. 자, 이 사람은 뭐라 그랬을까요? Interpersonal relations요. Interpersonal은 인간 대 인간의, 그러니까 상호 간의 라는 뜻이죠. 상호 간의 관계. Based on mutual respect and atmosphere and goodwill. Mutual respect는 mutual 상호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상호적인 존중과 goodwill은 호의, 호의의 분위기에 근거한 그런 개인 간의 관계가 무엇이다? Create culture of trust요. 그러니까 신뢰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구조적인 변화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신뢰를 회복 먼저, 아니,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상호 존중과 그 다음에 호의를 통해서 어떤 관계를 회복하는 게 먼저다 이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보기 한번 볼까요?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뭐 아니죠. 직원의 사기 진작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직원 복지 아니죠. 조직 운영에 관한 자문을 받았을 때 자문의 자질, 자문의 자질 이게 없어요. 교육기관의 운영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조직 구조 개선. 자, 이거 아니면 조직 내 신뢰 문화 형성을 위해 구조 개선보다 개인 간의 형성 이거죠. 그죠? 근데 얘는 여기 분 대부분 마지막에 결국에는 고용한 사람이 두 번째 5번을 얘기했죠. 그럼 정답 몇 번 가야 돼? 5번으로 가야죠. 이해 가나요? 오케이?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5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